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개판 오 분 전이라는 모바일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볼 거는 바로 뽑기 티켓 백이십 개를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죠. 자, 이 백이십 개 가지고 있으면은 십 회 뽑기 열두 번을 할 수 있죠. 즉 빨간 영웅 열두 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빨간 영웅을 얼마나 더 성장시킬 수 있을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뽑게 되면은 개사르 필요 없어. <laughs> 한번 더 뽑으면은 아, 잠깐만요. 또 개사르. 자, 개사르 개사르 나왔고 슈퍼독 나왔고, 자, 그 다음은 슝 손오멍 좋지. 손오멍 좋고 제갈 공멍도 좋지. 자, 다음 거 아이언도 별론데 슝 하면서 견미호도 좋죠. 다음 슝 하면서 아, 손오멍 나이스. 그나저나 우리 멍포씨는 어디 갔나? <laughs> 멍포씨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견미호. 그 다음 슈퍼도. 다음은 배트도 하면서 다 뽑아버렸는데요. 이거 너무 빨리 뽑은 거 아니야? 일 회 모집까지. 자, 요렇게 하면서 끝. 그래도 다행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손오멍 그리고 제갈공멍 슈퍼도까지 해서 요렇게 나오긴 했죠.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우리 보물함 열어보도록 하죠. 일단 초록상자부터 열게 되면은 사료, 사료, 사료. 좋아. 사료 요렇게 많이 얻어주면은 요걸로 또 업그레이드 해주면 되겠죠. 파란색에서는 미스를 전부 다 받아줍시다. 그 다음 보라. 자, 보라에서 견미호 획득. 지금부터는 뭐다? 상자 증식이다. 자, 포인트로 보물함 받게 되면은 주황색 아홉 개, 빨간색 두 개, 파란색 네 개, 보라 보물상자 다섯 개. 특히나 요 주황상자가 포인트, 보물함 포인트가 많이 차더라고요. 지금 백육십칠인데 주황색 상자 열게 되면은 아이언도까지 획득 하면서 엄청나게 많이 차죠? 이거 또 받아. <laughs> 주황색 다섯 개. 뭐야, 멍포까지? 대박인데? 자, 이렇게 해주면서 이번에는 빨간 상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상자 네 개 열게 되면은 슝 하면서 뭐야, 하나도 안 나왔어 빨간색. 자, 이렇게 모두 사용해 줬고 이번에는 바로 가방 가서 행운 보물 오픈에다가 각인 조각. 자, 일단 랜덤 빨간 영웅 조각 이것도 엄청나게 좋죠. 사십 개 사용하게 되면은 자, 어디 보자. 멍포 두 개?
<laughs> 슈퍼독 열 개, 이렇게 골고루 획득을 또 해줬습니다. 사료 주머니 전부 다 사용해주고 영웅 조각까지 전부 다 사용해주면서, 자, 이 다음 해줄 거는 뭐냐, 스펙업을 또 해줘야겠죠. 우리 멍포 쭉쭉쭉쭉 달려주도록 합시다. 와, 설마 아, 팔백육십까지 올려주면서 집사 레벨보다 높을 수가 없다. 이거 집사 레벨도 많이 올려줘야 되는구나. 집사 진급 오케이, 구백 레벨 찍어주면서 멍포도 구백 레벨 찍어줬습니다. 게다가 이 뼈다귀 항상 부족하죠. 저 뼈다귀 수급을 좀 잘해줘야 되는데 저는 지금 뼈다귀 수급을 암시장에서 매일매일 구매해주고 있긴 합니다. 뼈다귀 사십 퍼센트 할인해주고 있죠. 자, 여기에다가 우리 멍포 무기만 한번 집중 강화시켜 줄까요? 요렇게 하면서 무기 레벨 구백삼십오 레벨, 여기다 추가적으로 우리 멍포 성급업 한번 두 번 해주면서 성급 오 성 달성해줬고, 그 다음 우리 제갈공멍, 제갈공멍도 키워줍시다. 삼성 만들어줬고, 멍길동 사성, 손오멍, 와, 손오멍 하면서 보라색 별 하나짜리로 바뀌었습니다. 슈퍼독도 성급업 해주면서 보라색 별 하나로, 여기에다가 빨간 주사위 메인 속성 공격 플러스 백이십 요거까지 넣어주면서 확실한 스펙업을 마무리했습니다. 하면서 나온 전투력을 보면은 백팔십육만. 아, 전투력 진짜 잘 안 오르네. 자, 이 게임은 딱 요런 메커니즘으로 계속 성장시켜주면 되죠. 네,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또 뽑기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죠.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